여러분의 일상에 깊이를 더해드릴 지식 가이드, 오늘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희가 함께 분석해볼 자료는요. 지난주 금요일 일월 삼십일에 나온 영암 열린신문입니다.
네.
이 신문 한 부를 보내주시면서 지난 한 주 영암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핵심만 좀 짚어달라고 요청을 주셨어요. 그런데 저희가 신문을 쭉 훑어보니까 이게 단순 요약으로 끝날 일이 아니더라고요.
맞아요. 이번 신문은 뭐랄까 영암군이라는 한 존재의 두 가지 다른 얼굴을 동시에 보여주는 것 같았어요.
두 가지 얼굴이요?
네. 한쪽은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을 정말 세심하게 챙기는 아주 따뜻하고 유능한 모습인데 다른 한쪽은 가장 기본적인 책임조차 내팽개치는 좀 무심하고 위험한 모습이랄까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의 목표는 단순히 기사를 나열하는 게 아니고요. 영암군의 이 두 얼굴이 대체 왜 나타나는 건지, 그리고 이 모순이 우리 국민들 삶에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신문 전체를 통해 한번 입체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가장 상징적인 기사가 실린 삼 면부터 시작해 볼까요?
네, 삼면 기획 특집 기사인데요. 제목부터가 아주 직설적이에요. 안전은 사 등급 늪, 복지는 이 등급 선방입니다.
안전은 늪에 빠졌고 복지는 선방했다.
그렇죠. 이 등급이라는 게 행정안전부가 매년 발표하는 지역안전지수를 말하는 건데요. 교통사고나 범죄, 화재 같은 분야별 안전도를 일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 매기는 겁니다. 당연히 일 등급이 가장 안전하다는 뜻이고요.
그런데 영암군 성적표가 정말 극과 극이네요. 교통사고, 범죄, 화재 같은 분야는 대부분 사 등급에 머물러 있고.
네, 심지어 삼 등급에서 사 등급으로 떨어진 분야도 있어요.
말 그대로 늪에 빠진 거네요. 그런데 자살이나 감염병, 생활안전 같은 복지 관련 분야는 삼 등급에서 이 등급으로 오르거나 이 등급을 유지했어요. 아주 좋은 평가를 받은 거죠.
그렇죠. 보통 행정력이 좀 부족하면 모든 분야에서 성적이 비슷하게 나쁘게 나오기 마련인데 이렇게 특정 분야만 좋고 나쁜 게 극명하게 갈리는 건 좀 흔치 않은 경우거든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기사가 그걸 파고들었더라고요. 왜 이런 차이가 생겼을까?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복지 분야의 성공 비결은 찾아가는 행정이었고요. 안전 분야의 실패 원인은 기본적인 행정 의무 불이행이었습니다.
잠깐만요. 기본 의무 불이행이라니요. 이건 좀 심각하게 들리는데요. 그럼 우선 성공 요인부터 찾아가는 행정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건가요?
말 그대로 책상에 앉아있지 않고 현장으로 직접 찾아간 겁니다. 예를 들면 보건소까지 오기 힘든 어르신들을 위해서 상담사가 마을회관으로 직접 가는 찾아가는 정신건강 상담실.
아, 직접요.
네, 또 거동이 불편한 독거노인댁에 방문해서 이불 빨래를 해드리면서 안부도 살피는 찾아가는 기찬 빨래방 같은 거요.
아, 정말 좋은데요.
네, 접종률을 높이려고 마을별로 순회팀을 운영한 것도 마찬가지고요.
현장의 필요를 정확히 파악하고 직접 몸을 움직인 결과가 이 등급 선방이라는 성과로 이어진 거죠.
듣기만 해도 정말 든든한 정책들인데 안전 분야는 정반대로 기본 의무조차 안 했다는 거잖아요. 이건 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요?
기사가 인용한 전라남도 감사 결과를 보면요. 정말 황당할 정도입니다. 영암군이 법으로 딱 정해진 도로 유지 보수 계획을 이천이십일 년부터 사 년 동안 단 한 번도 수립하지 않았다고 해요.
네, 사 년 동안요. 아니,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하죠? 예산이 없었나요? 아니면 인력이 부족했나요?
기사는 감사 결과를 바탕으로 계획 수립 자체가 없었다는 사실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도로에 구멍 나는 포톨 있죠.
네, 네.
그 포톨 발생 건수가 한 해 전보다 무려 백십팔 점 팔 퍼센트, 그러니까 두 배 이상 급증한 거고요.
와.
심지어 대형마트 같은 다중이용시설의 비상대피 계획이나 왕인문화축제 같은 지역축제의 재난대처 계획조차 없었다는 사실이 드러났어요.
이야. 이건 정말 충격적이네요. 예산이나 인력의 문제를 넘어서는 거잖아요.
그렇죠. 명백한 행정의 직무유기라고 봐야죠.
복지 분야에서는 그렇게 세심하게 사람들을 찾아다니던 행정이 안전 분야에서는 법으로 정해진 최소한의 계획조차 안 세웠다니. 이 두 얼굴의 격차가 가장 비극적으로 드러나는 곳이 바로 삼호읍이라고요?
맞습니다. 기사는 삼호읍 집중 리스크를 가장 심각한 문제로 꼽고 있어요. 숫자가 모든 걸 말해주는데요. 삼호읍 인구가 영암군 전체의 사십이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네, 거의 절반 가까이 되네요.
그런데 교통사고 사망자는 무려 오십육 퍼센트가 삼호읍에서 발생했습니다. 인구 비중보다 사망자 비중이 훨씬 높은 아주 위험한 지역이라는 뜻이죠.
이게 대불산단 특성 때문이라고 하던데요. 한번 상상해보면 배에 거대한 블럭을 실은 초대형 트레일러가 도로를 막 가로질러 다니는데 그것 때문에 신호등이나 중앙분리대 설치가 어렵다고 하고요.
네, 도로도 넓고 직선이라 과속하기 딱 좋죠.
거기에 전국에서 외국인 비율이 가장 높은 지역 특성상 언어 문제로 교통법규를 제대로 인지 못하는 경우도 많다고 하니 이건 정말 시한폭탄 같은 상황이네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삼 면 기사와 십일 면 사설 영암 안전지수가 보여준 행정의 두 얼굴이 똑같은 결론을 내리고 있는 거예요.
어떤 결론이죠?
특히 삼호읍 같은 위험 지역에 시급히 적용해야 한다는 겁니다. 책상 위 계획조차 세우지 않는 무책임한 행정이 아니라 현장의 위험을 직접 찾아가서 해결하는 적극적인 행정으로 바뀌어야 한다는 강력한 주문인 거죠.
이 두 얼굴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신문 일면으로 가보면 또 다른 형태의 딜레마가 보입니다. 이번에는 복지와 지역경제의 충돌인데요. 일면 헤드라인, 기찬밥상, 이 호점 삼호읍 개소, 상권 공존 과제입니다.
네.
기찬밥상이 어르신들께 일자리를 드리기 위한 공공식당인데 취지는 정말 좋지만 주변 영세 상인들과의 경쟁이라는 문제가 생겼다는 내용이죠.
이것도 영암군의 두 얼굴이 드러나는 지점이에요.
이 문제를 이해하려면 영암읍에 있는 일 호점하고 이번에 삼 호업의 문을 연 이 호점의 근본적인 차이를 알아야 합니다.
아, 일 호점과 이 호점이 다른가요?
완전히 다릅니다. 일 호점은 노인 일자리 사업이라서 군에서 인건비를 직접 지원해줘요. 사실상 복지 사업에 가깝죠. 또 주변에 경쟁 식당도 거의 없어서 성공적으로 자리 잡았고요.
그런데 이 호점은 상황이 완전히 다르다고요?
네, 이 호점은 고령자 친화기업이라는 모델인데요. 이건 인건비 지원이 없습니다. 오로지 식당 매출만으로 사 대 보험까지 적용되는 정규직 어르신들의 월급을 줘야 하는 거예요.
아, 그럼 거의 일반 식당하고 똑같은 구조네요.
그렇죠. 그러니 더 적극적으로 영업을 해야만 하죠.
그런데 하필 이 호점이 들어선 곳 주변에는 이미 민간 식당들이 많다는 게 문제겠네요. 저녁 아홉 시까지 운영을 확대할 계획이라니 이건 뭐 대놓고 경쟁하겠다는 거잖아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사업 주체인 시니어 클럽은 상인들이 오히려 호의적이었다 이렇게 말하는데 작년에 군의회에서는 반대 의견이 많다는 지적이 나왔어요.
서로 말이 다르네요.
네, 여기서 영암군의 또 다른 두 얼굴이 보이는 거죠. 한쪽에서는 어르신 일자리를 만들겠다는 선한 목표를 내세우지만 다른 한쪽에서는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지역의 영세상인들을 벼랑 끝으로 내몰 수 있는 구조를 설계한 셈이니까요.
이 문제에 대해서 십일 면 사설, 기찬밥상 확산, 복지와 상권 공존의 길을 찾아야가 아주 중요한 대안을 제시하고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사설의 핵심은 왜 굳이 레드오션인가 하는 질문이에요.
아,
어르신 일자리를 왜 하필 경쟁이 가장 치열한 외식업에서 찾아야 하냐는 거죠. 그보다는 돌봄, 안전, 환경처럼 민간에서는 수익이 잘 안 나서 하지 않지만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한 공공서비스 영역에서 어르신 일자리를 만드는 게 진정한 상생의 길이라는 주장입니다.
복지라는 목표가 지역 경제라는 터전을 무너뜨려서는 안 된다. 아주 합리적인 지적이네요.
그렇죠.
의도는 좋았지만 방법이 아쉬웠던 정책 이야기 이면에서도 이어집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두 얼굴의 가장 대표적인 사례일 수도 있겠네요. 이면 헤드라인, 영암군 귀농 귀촌 체험 정착자 영 명, 획일적 방식 성공률 낮다입니다.
네, 이건 군의 홍보와 실제 성과가 얼마나 다른지를 보여주는 기사죠.
정말 그렇더라고요. 군에서는 최근 오 년간 전입 인구의 삼십칠 퍼센트가 귀농 귀촌인이다. 우리 정책이 효과가 있다고 대대적으로 홍보를 했어요.
네, 했는데
기자가 직접 확인해 보니까 정작 군에서 예산을 수억 원씩 들여서 운영한 임시 거주시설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서 실제 영암에 정착한 사람은 단 한 명도 영 명이었다는 겁니다.
바로 그겁니다.
잠깐만요. 삼십칠 퍼센트라고 홍보했는데 실제 정착은 영 명이나고요. 이건 통계를 어떻게 봤냐에 따라 해석이 달라지는 수준이 아닌 것 같은데요.
바로 통계의 착시를 이용한 거예요. 군이 말한 삼십칠 퍼센트는요, 그냥 영암으로 이사 오면서 전입신고서에 귀농 귀촌이라고 스스로 체크한 사람들을 전부 합친 숫자입니다.
아, 자발적으로 온 사람들까지 다 포함해서.
그렇죠. 군의 정책과는 상관없는 사람들이 대부분인 거죠.
반면에 군이 직접 돈과 노력을 들인 그 특정 프로그램의 성과는 영 퍼센트였던 거예요. 이건 전국 평균 정착률인 십일에서 십사 퍼센트에도 한창 못 미치는 사실상 실패한 정책이라고 봐야죠.
바로 이웃한 강진군 사례와 비교하면 그 차이가 더 뼈아프게 다가오더라고요. 강진군이 운영하는 체류형 귀농사관학교는 정착률이 칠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하던데요.
성공 비결은 깊이에 있었습니다. 영암군처럼 한두 달 잠깐 살아보는 단기 체험이 아니고요. 구 개월 동안 아예 강진에 거주하면서 체계적으로 농사 교육을 받고 마을 주민들과 교류하면서 공동체에 스며들 시간을 충분히 주는 거예요.
아, 환상이 아니라 현실을 깊이 경험하게 하는 거군요.
네, 그렇게 하니 정착을 결정하는 비율이 높을 수밖에 없죠.
결국 여기서도 영암군의 두 얼굴이 드러나네요. 하나는 삼십칠 퍼센트라는 보기 좋은 숫자로 성과를 포장하려는 관료적인 얼굴, 다른 하나는 단 한 명의 귀촌인도 정착시키지 못한 정책의 앙상한 맨얼굴.
맞습니다.
십일면 사살 귀농정책, 유치보다 정착을 고민할 때다의 지적처럼 이제는 사람을 데려오는 유치 실적에 집착할 게 아니라 온 사람들이 어떻게 뿌리내리고 살아갈지 정착을 고민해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네, 보여주기식 행정이 아니라 한 사람이라도 제대로 정착시키는 내실 있는 정책이 필요하다는 목소리죠.
자, 지금까지 영암군의 내부 정책들을 두 얼굴이라는 키워드로 살펴봤는데요. 이번 신문에는 영암군이 외부의 거대한 힘과 어떻게 맞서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기사들도 많습니다. 이걸 하나의 묶음으로 보면 또 다른 흐름이 보여요.
좋은 지적이네요. 먼저 사면 헤드라인, 영암 주민 삼백오십 명, 세종시 원정 집회, 송전탑 건설 중단하라입니다.
이건 국가의 에너지 정책이라는 거대한 힘에 맞선 주민들의 목소리네요.
그렇죠. 신해남 신장성 송전선로 건설에 반대하는 주민 삼백오십 명이 정부 세종 청사까지 가서 집회를 열었다는 소식인데요. 이들의 요구는 아주 명확합니다. 첫째, 한전의 일방적인 절차를 멈춰라. 둘째, 민관이 함께 참여하는 협의기구를 만들어라.
그리고 세 번째는요?
셋째, 수도권 대기업만을 위한 전력계획을 전면 재검토하라. 이 세 가지입니다.
다음은 광역행정 통합이라는 정치적 흐름에 대한 영암군의 대응입니다. 일면과 칠면에 걸쳐서 실린 기사인데요. 광주 전남 칠월 통합지방정부 출범 목표라는 큰 틀 안에서 가장 큰 쟁점인 주청사 위치 문제가 불거졌어요.
네, 통합 논의 과정에서 주청사 위치를 딱 정하지 말고 여러 청사를 나눠 쓰자는 좀 애매한 타협안이 나오니까요. 영암군의회가 즉각 반대하고 나선 겁니다.
왜 반대한 거죠?
이러다 통합의 주도권을 전부 광주에 빼앗기고 전남은 변방으로 전락할 수 있다는 위기감 때문이죠.
그래서 결의문을 통해서 주청사를 현재 전남도청에 있는 무안으로 명확히 확정하라고 강력하게 요구한 겁니다.
지역의 정체성과 미래를 지키려는 움직임이군요.
맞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외부의 힘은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입니다. 팔면 헤드라인 기사, 영광 종돈장서 아프리카 돼지 열병, 전남 첫 발생인데요.
아, 이거 정말 큰일이더라고요.
네, 이웃 영광군에서 아프리카 돼지 열병, 에이에스에프가 발생하면서 영암을 포함한 전남 전체에 방역 비상이 걸렸다는 내용입니다. 해당 농장 돼지 이만 천 마리가 모두 살처분됐고 전국에 사십팔 시간 이동 중지 명령이 내려졌어요. 축산업이 중요한 영암 입장에서는 정말 큰 위협이죠.
정리해보면 국가 에너지 정책, 광역 정치 지형의 변화, 그리고 치명적인 바이러스까지. 영암군이 안으로는 두 얼굴의 모순을 해결해야 하는 동시에 밖으로는 이렇게 거대한 힘들과 씨름하고 있는 아주 복잡한 상황이네요.
그렇죠.
이 모든 복잡한 이야기 속에서 그래도 우리 국민들의 삶이 올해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아지는지를 알려주는 아주 반가운 기사도 있습니다.
네, 맞아요.
오면 기획특집 기사 이천이십육 영암 이렇게 바뀝니다 상인데요. 이건 정말 모든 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할 정보입니다.
맞습니다. 올해부터 새로 생기거나 좋아지는 제도들을 총정리한 기사인데 제가 대상자별로 핵심만 딱 요약해서 알려드릴게요.
네, 부탁드립니다.
먼저 모든 국민에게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첫째, 영암 국민이라면 누구나 일 인당 연간 이십만 원씩 농촌기본수당을 지역화폐로 받게 됩니다.
오, 좋네요.
둘째, 대중교통을 한 달에 열다섯 번 이상 이용하면 교통비의 이십 퍼센트에서 최대 오십삼 퍼센트까지 돌려받는 K패스가 시행됩니다.
어르신들을 위한 혜택도 있죠.
네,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께 드리는 기초연금이 인상됩니다. 혼자 사시는 어르신은 월 최대 삼십사만 구천칠백 원, 부부 가구는 오십오만 구천오백이십 원까지 오르고요. 그리고 노인 일자리도 이백오십육 개가 늘어나서 총 이천삼백삼십구 분이 참여하실 수 있게 됐어요.
자녀를 키우는 가정에 대한 지원은 정말 파격적이던데요.
그렇습니다. 가장 주목해야 할 건 출생 기본소득이에요. 영암에 사는 아동에게 매달 이십만 원씩 무려 십팔 세가 될 때까지 지급하는 정책입니다.
열여덟 세까지요?
네. 또 기존의 만 오 세 아이에게만 지원되던 무상보육 혜택이 올해부터 만 사 세까지 확대됩니다.
정말 알찬 정보들이네요. 이 내용들 중에 본인에게 해당되는 것이 있다면 신문 기사를 통해서 신청 방법과 시기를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면 기사에 각 제도별 담당 부서와 연락처까지 아주 상세하게 나와 있으니 꼭 챙겨보시면 좋겠어요.
이런 좋은 정책들이 바로 아까 이야기했던 영암군의 따뜻하고 유능한 얼굴의 증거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오늘 신문 한 부를 정말 깊이 있게 훑어봤습니다. 결국 이번 신문은 우리에게 하나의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영암군은 복지 분야에서 보여준 그 사람을 챙기는 섬세함을 안전이라는 삶의 기본 토대를 다지는 데에도 똑같이 발휘할 수 있을까? 이 두 얼굴을 어떻게 하나로 통합할 수 있을까? 이 질문이죠.
기사는 찾아가는 행정이 복지 성공의 열쇠였다고 말하잖아요. 그렇다면 찾아가는 안전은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요? 단순히 씨씨티비를 늘리고 도로를 포장하는 걸 넘어서는 무언가가 필요할 겁니다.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를 들면 대불산단에 직접 찾아가서 외국인 근로자들의 목소리로 실질적인 위험 요소가 무엇인지 직접 듣고 또 농가마다 직접 방문해서 겨울철 화재 위험을 미리 점검해주는 그런 적극적인 활동 아닐까요? 어쩌면 영암군의 남은 진짜 과제는 복지의 성공 경험을 안전 분야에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의 문제가 아니라 현장의 목소리를 얼마나 더 깊이 들을 것인가라는 태도의 문제에 달려있는지도 모릅니다.
영암 열린 신문은 독자 여러분의 후원으로 성장합니다. 오늘 소식이 유익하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월 오천 원, 연 오만 원의 정기 구독으로 영암의 바른 언론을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